우승하고 나서 그냥 어, 우승의 여운은 한 일주일 정도 가다가 그냥 평소처럼 그냥 개인 방송하면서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그냥 좀 방송하면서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면서 그냥 그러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그쵸, 전부, 근데 전전 시즌이나 뭐 계속 리그 할 때마다 이제 아, 이번 시즌만 하고 그만 나가야겠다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네, 그랬는데도 계속 다음 시즌 시작되면은 호준이 형이 계속 그냥 나가게 됐는데, 이번에 진짜로 은퇴를 한다고 하니까 반은 믿고 반은 아니겠지 생각했는데 진짜 은퇴해가지고 좀 약간 좀 말로 설명 못하는 그런? 리그에서 호준이 형이 지금까지 해온 게 엄청 많기도 해서 그래서 카트라이더뿐만 아니라 솔직히 e스포츠에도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 호준이 형이. 그래서 좀 빈자리가 좀 많이 느껴질 것 같은데 이제 그 카트 리그에 대한 거는 뭐 저희 팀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좀 힘을 써야 될 것 같은 부분이고, 어, 음, 저희 팀에서 호준이 형이 빠진 거는 어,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잘하는 선수인 창현이가 들어와서 또 좀 잘 메꿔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지금까지 계속 리그를 하면서 거의 초반 한 이 년 정도는 이제 그냥 하다가 한 열아홉 살 때부터, 그러니까 사 년 전부터? 그때부터 이제 호준이 형 팀에 들어와서 계속 막내 생활하다가 작년까지만 해도 막내였는데 이제 올해 들어서 맏형이 되니까 그래도 예전에 형들이 해줬던 것처럼 좀 잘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어, 그냥 오히려 그냥 너무 조용한 애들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동생들이어서 좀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딱딱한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나이 차이가 있어도 세 살 차이가 있어도 그래도 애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는 게 좋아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같은 하이브리드여도 이제 약간 창현이는 스피드 더 잘하고 저는 좀 아이템을 좀 더 잘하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팀에 지금 창현이가 그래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아이템 쪽으로 좀 더 얘기를 많이 해주면 될 것 같고, 창현이는 반대로 스피드에서 좀 더 얘기를 많이 해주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어, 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희 팀 색깔에.
뭐 예전에 언제였더라? 이제 그 플레임 십구 시즌 원이었나? 그때가? 그 전에 이제 약간 창현이랑 좀 뭐 게임도 많이 하고 약간 얘기도 많이 하면서 좀 친했었는데, 그래서 창현이도 안 그래도 저한테 한 번은 같이 팀하고 싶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번에 얘기를 같이 한 번 했었는데, 뭐 성빈이랑 창현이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둘이는 엄청 친한 것 같고, 도현이랑도 예전부터 그 같은 게임에서, 아, 게임에서 같은 길드면서도 같이 게임도 많이 했다 해서 둘이도 많이 좀 친한 것 같아요. 그쵸, 부담감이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인데, 그래도 저, 어, 호준이 형이 지금까지 그냥 잘 이끌어줬으니까 저도 계속 몇 년 동안 봐왔기도 했고, 그래서, 음, 그래서 그때 예전에 했던 그런 것도 좀 생각하면서 애들한테 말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애들도 그 개성이 있다는 게 나쁜 점만 아니라 좀 괜찮은 것 같긴, 같은 게 이제 자기 생각들을 말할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생각들도 애들 것도 들으면서 그러면서 같이 소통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좀 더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도현이가 솔직히 말하면 지금은 많이 상향 평준화가 돼 있어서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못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희 팀에 저도 있고 그리고 창현이도 있어서 많이 알려주면은 그래도 시즌 초반엔 조금 힘들어도 시즌 중반부터는 좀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창현이가 인기가 마- 엄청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도현이도 이제 개인 방송에서 얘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도현이도 많은 것 같고, 뭐 성빈이도 이제 그냥 막 챙겨주시는 팬분들? 그런 팬분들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많고. <laughs> 솔직히 어, 관중 있었을 때 이제 제가 뭐 슈퍼플레이 한다거나 이제 뭐 게임을 이겼을 때 이제 관중분들이 이제 소리를 지르시니까 이제 그게 좀 더 기분이 막 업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좀 더 뭐 잘해야겠다 이런 느낌이 더 강한데, 지금은 이제 좀 무관중으로 거의 한 시즌 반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어, 뭔가 슈퍼플레이를 해도 다시 보기를 봐야지 알고, 아니면은 이제 소리도 환호성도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이겼을 때도 이제 막 지켜봐 주시는 팬분들이 이제 그 현장에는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친구들 만나면서 좀 풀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밖에 좀 잘 못 나가니까 그냥 좀 잠 좀 많이 자면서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들 뭐 개인 방송 보면서 좀 쉬면서 그냥 그러면서 보내는 것 같아요. 그럼 스트레스 좀 그나마 좀 푸는 것 같다.
이제 거의 선수들은 원래 거의 집돌이에다가 이제 좀 더 심해지니까 거의 아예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요새는 이제 그냥 연방 방송도 있고 연습하는 방송도 많고 해서 그냥 그런 것도 여러 개 보고, 좀 제일 재밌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도현이 게 <laughs> 재밌어가지고 그 뭐라 하지? 그냥 말을 좀 잘한다 해야 되나? 웃기게? 재혁이 거나 인수 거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그쵸. 잘 달리는 거. 제가 좀 잘 못 달리니까 그냥 좀 걔네들 잘 달리는 애들 거 좀 주행 보면 좀 편안해지는 기분도 있고 해서 잘 달리고 싶기도 해서 그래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그쵸. 주행이 둘이 엄청 좋다고 느껴지는 게 이제 뭐 신맵이나 이런 거 나왔을 때 그럴 때 이제 타임 어택 하는 거를 보면은 그냥 두 명이 이제 엄청 주행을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우선 둘 다 이제 사고가 나서 이제 하위권으로 만약에 처진다고 해도 보통 다른 선수들 같으면 하위권에서 처지면은 많이 올라와 이제 중위권 아니면 하위권에 그냥 머물러서 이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 두 선수는 이제 사고가 많이 나서 하위권에 처져도 이제 골인 지점에 들어올 때는 꾸역꾸역 막 상위권에 있더라고요. 그런 상황 되게 많은 것 같던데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잘하는 점. 어, 이제 음, 예전에는 이제 카트라이더 리그가 좀 인기가 잠깐 식었을 때가 있어서 약간 제가 좀 선수 생활 초반에 이제 중반까지도 조금 많이 힘들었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선수들 잘하는 선수들이나 생각해 보면은 좀 인기가 딱 많을 때 좀 리그를 시작했던 이제 그때 이제 슬슬 시작했던 애들이 많아서 그래서 인기 없었을 때 그런 아픔, 힘듦 그런 걸 좀 모르고 좀 편하게 좋게 <laughs> 게임한다? 뭐 엄청 많이 바뀐 것 같은데 그때는 좀 그때는 좀 뭐, 뭐랄까 좀 프리하게 오히려 그땐 사람들이 좀 더 없어서 좀 프리하게 했던 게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 팬분들도 많다 보니까 좀 더 신경 써야 될 부분도 많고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많고 한 것 같아요. 우선 석인이 형? <laughs> 석인이 형이랑 그다음에 귀여운 걸로 창현이? 이 등 창현이고 뭐 삼 등 안에는 그래도 제 이름 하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석인이 형 예전에 그때 언제였더라? 이제 딱 리그 복귀했을 때? 그때부터 해서 한창 리즈 달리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석인이 형이 이제 들어서 예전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석인이 형이 나이에 비해서 그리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좀 잘생긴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까지는 이제 계속 신경을 써볼까 하면은 조금 약간 팀전에서 좀 약간 위기가 찾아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새로운 맵 나왔을 때 그래서 이제 개인전 연습을 이제 뒷전으로 하고 이제 팀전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번 시즌 보니까 결승이 이제 개인전 결승 먼저 하고 이제 팀전 결승을 나중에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신경을 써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 인 체제 하는 걸 샌드박스가 하는 걸 보니까 사 인 체제를 하면 이제 네 명이서 계속 스피드도 하고 아이템도 하고 계속 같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더 팀워크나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끈끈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사 인 체제가 좀 좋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어, 음, 한 이 등? 어, 일 등, 음, 일 등. 샌드박스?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해서 팀워크를 좀 빨리 맞춰서 시즌 초반에 다른 팀들보다 좀 더 앞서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샌드박스가 중간에 지치지 않고 계속 달려나간다면 그 팀이 일 등이라고 생각하고, 뭐 락스랑은 이제 결승을 두 시즌 연속 같이 했었는데 그래도 계속 바뀐 선수들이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좀 이번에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락스가 좀 큰 경기에서 지면은 이제 상대에 대한 그런 게 좀 생기는데, 저는 이제 상대를 좀 계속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애들은 이제 좀 더 상대를 해보면 애들도 좀 그 자, 뭐랄까 무서움이 좀 사라질 것 같기도 하고, 반대로 락스랑은 이제 계속 이겨왔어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쫄지 않고 게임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게임 대회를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긴장감이 좀 있어서 떨리는 그런 게 있어서 이제 집에서 하는 만큼의 플레이가 좀 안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도 리그를 이제 뭐 칠 년 정도 하니까 뭐 집에서 하는 것처럼 좀 편하게 생각하면서 게임하니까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경기가. 아, 근데 좀 자, 저는 어, 다른 선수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경기를 하고 나면은 못한 경기를 뭐 한 번 본다고 하면은 저는 잘한 경기는 뭐, 뭐 계속 돌려봐가지고 좀 자신감을 좀 채우는 그런 게 있어서 그래서 좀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잘한 거는 거의 열 번 정도 보는데 그냥 잘한 거는 계속 돌려봐가지고 그 상황만 계속 돌려서.
영상
이게 좀 솔직히 리그를 많이 나와도 이제 하이라이트나 이런 게 없다면은 없으면은 이제 좀 주목을 받기가 힘든데, 그래서 이제 안 보이면은 뒷상황에서 뭘 해도 이제 아예 뒤에 있으니까 좀 잘 못한다 이러는데 화면을 잡아주면 아 얘가 뒤에 있어도 이런 거를 해서 잘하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이기게 만드는구나. 그리고 전체적인 화면을 못 잡다 보니까 하이라이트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리그를 짧게 나와도 임팩트가 있으면은 기억하기가 좀 쉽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가. 좀 휴식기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호준이 형도 리그가, 리그를 은퇴하면서 어, 진짜 악재가 좀 많았는데, 근데 반대로 그럴 때 좀 쉬면은 지금까지 좀 유지했던 인기가 예전처럼 좀 돌아가지 않을까 해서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저희는 조금 힘들어도 보시는 분들이나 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리그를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래서 힘들어도 좀 참고, 어, 리그가 바로 열리는 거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번 시, 아, 저번 시즌으로, 저번 시즌으로, 음, 호준이 형이 은퇴를 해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번 시즌에도 새롭게 상현이가 팀에 들어오면서 이번엔 좀 다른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고, 그거를 좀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네. <laughs> 다음 시즌에 봐요.